저는 청와대 관람 신청해서 몇 번 갔었거든요.
아.
네.
그런데 관저는 특히 전면 개방을 하면서 일부 방은 커튼을 쳐놓은 데도 있는데 옷장 있는 방은 유독 막 불까지 켜놓고 굉장히 옷장이 잘 보이게끔 해놨더라고요.
아.
마치 거기에 옷이 굉장히 많이 들어 있었다라는
아,
네.
그런 뉘앙스를 풍기는 게
진짜.
어.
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면서 돌아봤어요.
와.
거기는 샅샅이 볼 수 있게끔 해놨거든요.
교활하다.
근데 네.
교활해.
그러니까 얼마나 망가졌겠어요.
와, 거기 앞에 그 이동식 화장실 갖다 놓으려고 했다잖아.
아, 맞아. 화장실도 거의 앞에 이동식
진짜 진짜 나쁜 놈들이야 생각할수록 윤석열 정부 놈들.
그거 제일 먼저 하지 않았어요?
그걸 제일 먼저
화장실은?
네.
하려다가 뭐 못했다는 얘기가 있긴 했었습니다.
아.
네.
근데 그 개방할 때도 지금 밝혀지지 않은 게 전 진짜 이상했던 게 복숭아 가지 그때 들고 들어가는 모습 기억나시죠?
네.
개방했을 때
네.
맞아.
그 귀신 쫓는 일할 때 복숭아 가지 항상 들잖아요. 물론 그때는 하필이면 계절에 그래서 들고 들어갔다 하는데 그 장면이 지금 보면요 되게 기괴해요.
기계.
사진들 보면
네.
예.
이상해요.